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번에는 예수님의 인생의 비밀에 대해서, 제목이 이제 구유죠. 누가복음 2장 7절에 보면은 이제 마리아가 첫 아들 낳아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누였다. 왜냐면은 여관에 그들이 머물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아주 가장 귀한 예수님이 태어났는데 방이 없었어요. 누가 찾았습니까? 여행하는 사람들, 바쁜 사람들 다 찾았겠죠. 우리가 바쁘고 우리가 어딘가 뭔가 즐기고 이러한 여관방들 다 차지할 때 그분은 방 하나 없어서 구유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구유가 뭐냐면은 이것이 여러분에게 표시가 될 것입니다. 이 구유에 누워 있는 것을 볼 것인데 이것이 여러분의 표시. 예수님이 출생한 표시가 구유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전 일생이, 그분의 일생이 한마디로 말하면은 구유란 거죠. 이게 구유가 그분의 일생의 표시라는 거죠. 구유는 뭐냐면은 짐승들의 먹이통이잖아요. 이러한 고급의 크신 그런 위대한 그런 집이 아니라 이런 작고 더럽고 멸시받는 그런 구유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분의 어디서 사셨냐면은 갈릴리에서 사셨잖아요. 서울도 아니고 런던도 아니고 워싱턴 DC도 아닌 이 갈릴리, 아주 시골, 멸시받는 그런 나사렛 그런 곳에 사셨는데, 또 <clears throat> 그분은 사람들은 많이 그분을 위대하신 분으로 왕으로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분의 삶은, 인생은 구유에서 갈릴리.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마지막 장식은 뭘로 끝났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일생을 한마디로 구유라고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이런 일생을 볼 때에 제가 생각되는 것이, 사람들은 예수님, 위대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자기 땅에 오셨고 자기 백성에게 오셨는데 그러한 분으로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그분의 인생은 구유와 갈릴리, 갈릴리 나사렛, 천대받는 곳에, 멸시받는 곳에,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인데, 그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겸손하시고 온유하시고 멸시받고 배척받고, 이것이 그분의 일생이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떤 음식을 샀는데 음식이 저보다 크면은 제가 먹을 수 없잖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르고 볶고 굽고 여러 가지 요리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작고 제 입에 쏙 들어갈 맛있는 음식으로 이렇게 요리를 하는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분 자신을 생명으로 주시는 오신 그런 선한 목자이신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분이 마치 그분의 일생이 출생에서부터 십자가에 죽기까지 마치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생명과 공급이 되시려고, 우리의 음식이 되시려고 요리가 되신 것 같습니다. 그분 일생은 영광이 없었죠. 구유에 태어나시고 갈릴리 가나 나사렛 사람이라 부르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이런 모든 과정을 통과하셔서 우리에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작고 아주 작고 부드러운 귀한 그런 음식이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좋지요. 다만 주님이 위대하시고 크신 왕이기만 하다면은 위대하시죠. 크신 왕이시죠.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여기에서만 그친다면은 그분은 우리에게 음식이 되실 수 없죠. 음식이 되실 수 없지만 그분이 구유에 태어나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분의 일생을 거쳐서 아주 작으신 분, 겸손하신 분, 낮으신 분, 배척받으신 분이 되셔서 우리에게 결국은 생명 주시는 분이 되셨음을 인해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이 너무 달콤하네요. 그래서 그분의 우리 주님의 일생의 비밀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표시인데, 그분의 표시는 구유입니다. 구유의 인생을 사신 우리 예수님 사랑하고 찬양합니다. 할렐루야.